만약 이 사고가 오로지 내 범죄행위라는 생각이 들면 불승인, 이 사고는 나 이외 다른 무엇 때문에 발생했거나 내 잘못도 있지만 다른 누군가의 잘못이 있다라는 판단이 들면 산재로 승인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이런 사고도 산재가 될 수 있을까요? 단순한 교통사고로 보이지만 법적으로는 조금 복잡한 문제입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확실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산재보험법 제37조 제2항은 근로자의 고의나 자해행위, 범죄행위로 인해 발생한 재해는 원칙적으로 산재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동료를 폭행하다 손가락이 부러졌다면 당연히 산재가 아닙니다. 이처럼 일반적인 범죄행위는 명백하게 산재에서 제외됩니다. 하지만 조금 헷갈리는 사례는 교통사고입니다. 예컨대 오토바이로 배달 중 신호를 위반해서 사고가 났다면 이건 산재일까요? 과거 1990년 대법원은 도로교통법 위반도 범죄행위에 포함된다고 판시하여 산재가 불인정되는 것이 원칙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다만 최근 2022년 대법원 판결에 따르면 단순히 중앙선을 침범했다고 해도 그 사고가 업무 중 통상 수반되는 위험 범위 내라면 산재로 인정될 수 있다고 판시했는데요. 쉽게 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다른 차량은 전부 정차해 있는데 시간 단축을 위해 오토바이 배달기사가 신호를 무시하고 교차로에 진입했다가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는 오로지 자기의 범죄행위로 판단될 가능성이 높고 산재는 불승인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토바이가 대형 화물차 뒤를 따라가다가 신호가 바뀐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거나 다른 차량이 갑자기 끼어들면서 중앙선을 침범해 사고가 난 경우라면 통상적인 업무 중 위험으로 판단될 수 있고 산재 인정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실제 제가 근로복지공단에서 자문을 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상황이 비슷한 두 사례가 있었는데요. 결과는 아주 달랐습니다. 갑과 을이 있었는데요. 두 경우 다 퇴근길이었고요. 재해자 차량은 우측으로 구분도로 1차로를 달리고 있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중앙선을 침범해서 반대편에서 마주오던 덤프트럭과 충돌해 사망한 사건입니다. 당시 사실관계를 조사해봤더니 갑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가고 있다고 가정했을 때 중앙선 반대편에 서쪽으로 향해 있는 도로가 있었고요. 그쪽으로 진입을 하면 갑은 빠르게 집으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실제 상대방 차량 블랙박스에서도 갑이 차량이 급격하게 회전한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는 갑이 의도적으로 중앙선을 침범했다고 보아 불승인되었습니다. 반면에 을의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당시 도로 중앙선 반대편은 산 비탈면이었고요. 산사태 방지 구조물만 있었던 것이었고 특별히 을의 차량 앞에 추월할 만한 저속 차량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사실관계를 좀 더 조사해보니 을은 야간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귀가하던 중이었고 졸음운전이었던 것으로 추정되어 이는 업무상 통상 수반되는 위험 범위 내에 있다라고 판단돼서 그러한 취지로 자문을 했고 산재로 승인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이라고 무조건 산재가 불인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고 경위, 업무 관련성 등을 종합적으로 따져야 하고 실제로도 같은 중앙선 침범 사고여도 정반대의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것만으로도 잘 모르겠다, 애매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신 분이 있다라면 정말 단순하게 딱 하나의 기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사고가 오로지 내 범죄행위라는 생각이 들면 불승인, 이 사고는 나 외에 다른 무엇 때문에 발생했거나 내 잘못도 있지만 다른 누군가의 잘못이 있다라는 판단이 들면 산재로 승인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내가 신호 위반했는데 고객이 배달을 빨리 해달라 라고 해서 내 잘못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사고 당시 상황을 놓고 판단해야 합니다. 현장에서 수많은 사례를 자문한 변호사로서 정확한 판단이 산재 승인 여부를 가른다고 생각됩니다. 이상 법무법인 태솔의 신현웅 변호사였습니다.